여러분, 제 목소리 너무 진짜 초면인데 더 예쁜 목소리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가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더 듣고 싶어서 저는 기도 모임의 시간 구성과 이제 기도 제목을 뭘로 하면 좋겠는지 여러분들에게 팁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왔는데, 먼저 여러분, 에? 먼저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좀 듣고 싶어요. 예, 그래서 여러분 자, 삼십 초, 이십 초 정도 고민하세요. 내가 어떻게 기도 모임을 인도했는지, 어떤 순서로 인도했고, 예, 어, 어, 시간은 대충 얼마나 됐었는지. 예. <laughs> 자, 한번, 어, 이게 많은 친구들이 기도 모임에 왔지만 잘 공유가 안, 이런 부분들은 공유가 안 됐을 거예요. 그래서 다른 부-, 사람들은 다른 학교는 어떻게 기도를 할지, 어, 잘 모르, 몰랐을 텐데 한번 얘기하면서 좀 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재승 인도자님, 재승, 이재승 기도 인도자님, 치악고시죠? 네, 시간, 기도 모임 시간과 이제 기도 순서들, 기도 제목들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주시겠어요? 큰 소리로 얘기해 주세요.
저희는 어, 저녁 시간대에 모이고 있어요. 저녁에 저희는 한 열 명 이상 나오는데
몇 분 하세요?
저희는 음, 이십 분 그 정도 하고 있습니다. 네.
기도 순서는 어떻게 구성되고 있나요? 기도 제목들
네, 저희는 어, 처음에 기도 가장 먼저 하는 게 어, 우리가 모여서 기도를 할 때 다른 시선과 다른 사람들이 우리 봐도 하나님만 보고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이렇게 먼저 기도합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기도하는 거는 학교에 대해서 학생들과 선생님 그리고 그의 많은 것들을 그날그날 따라서 다르게 그렇게 기도하고 마지막으로 서로를 축복하며 기도하고 끝냅니다.
일주일에 몇 번 모이나요?
저희는 일주일에 세 번 월화수 모이고 있어요.
아, 일주일에 세 번 이십 분씩 모이고 있는데 이제 기도 모임 치-, 오는 친구들을 위해서 먼저 기도하고 학교를 위해서 기도하고, 예, 그들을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거. 네, 감사합니다. 치악고였습니다. 네, 그러면 우리 북원여고는 어떻게 기도하고 있는지 한번, 예, 좀 빨리 이렇게 전해주시겠어요? 잘 들어보세요, 여러분. 어, 비슷한 부분이 되게 많이 있을 거예요. 근데 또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. 예. 네.
저희는 네, 저희는 먼저 모이면 찬양 감사 기도하고 그다음에 회개 기도한 다음에 중보하기 전에 회개 기도한 다음에 자기가 오늘 뭘 잘못했는지 그거 하고 나서 학교를 위한 기도를 하거나 날에 따라서 뭐 다른 나라를 중보하기도 하고 원주를 중보하기도 하고 뭐 좀 약간 나라의 문제가 생겼으면 그걸 가지고 즉석에서 좀 기도하는 편이고 마지막에는 뭐, 뭐 좀 약간 감사하다는 식으로 마무리할 때도 있고 그리고 시간은 보통 한 십오 분 정도 해요. 십오 분 정도 하고 모이는 인원은 한 많이 오면은 아 진짜 많이 왔을 때 한 열 명 모였는데 지금 점점 다 나가는 <laughs> 중이에요, 애들이. 그래서 한 지금 정기적으로 오는 애들은 한 다섯 명 내외?
다섯 명 네.
네.
네. 일주일에 몇 번 모이나요?
저희는 화수목 세 번 모여요.
일주일에 세 번 모이고 한 십오 분 정도 기도하시고 어, 이제 감사와 회개 기도하고 학교 주로 이제 나라에 문제가 있을 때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다음에 마무리 기도하시고 그러면 보통 십오 분이 지난다고 합니다.
네. 네. 네, 네.
여러분 다른 학교들도 궁금하시죠? 예, 근데 우리 다른 학교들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오 분 동안 쉬시면서 각자 이제 좀 생각해 보시고 오 분 뒤에 다시 모여서 얘기 나누도록 할게요.
자, 여러분 오 분 동안 잠을 깨.
네. <laughs> 다 화, 어.
어? 자면 안 돼. 어, 와서 세수를 좀 하고 우리가 어, 집중해서 어, 집중해서 빨리 끝내는 게 좋지 않겠어? 현정아.
매일 춤추네 은혜로.